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 auto high beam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와 후측방 모니터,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 around view 시스템, 다기능 armrest, 이 열 독립 공조 시스템, 와이드 썬루프, 전동 트렁크, 어마어마한 옵션과 함께 부드러운 승차감, 정숙성이 강점인 대한민국 넘버 투 대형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자, 아주 잘 만들어진 기아자동차의 기함 케이 나인 플래티넘 쓰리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 대형 플래그십 세단 중에 클래식을 담당하고 있죠. 더 케이 나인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풍부한 옵션 자랑하는 플래티넘 쓰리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형 이천십팔 년 유월에 태어났고, 어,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칠만 구천팔백 킬로미터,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주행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잘하고 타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가장 고급스럽고 가장 대형 세단과 가장 잘 어울리는 칼라죠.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로 어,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아주 가까이서 자세히 봐야 보일 정도의 약간의 뭐 모래 튀는 적, 어, 그 정도만 있을 뿐, 어, 신차 컨디션 그대로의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어, 굉장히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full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어요. 앞에 있는 차를 스스로 인지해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담겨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어, 이 차량 이 클래식의 끝판왕을 달리고 있죠. 굉장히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전면부 모습, 어우, 너무 좋습니다. 이 검정색과 이 메탈의 콤비 조화가 굉장히 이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 차량, 어, 이렇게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그 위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까지, 어, 옵션도 아주 풍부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보시다시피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자, 검정색 차량이라 외관에서 나오는 흠집 같은 거 잘 보일 거거든요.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어, 타이어 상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어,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은 백 점 만점에 구십 점. 어, 거기서 보면 깨끗해 보이는데 아주 자세히 가까이 보면 휠이 굉장히 커서 이 코너 돌다가 살짝 긁히신, 어, 그런 흔적은 있습니다. 당연히 에이에스알 정도는 아니고요. 야, 나는 전자식 사륜구동이야. 딱 멋지게 배지 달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도어에서 나오는 뭐 문콕 자국, 돌틴 자국, 어, 전혀 없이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자, 썬팅 상태도, 어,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이 차량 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하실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까지 내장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도어 안쪽 또 살펴볼게요. 자, 케이 나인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어, 외관도 그렇지만, 어, 아주 부족함 없이 아주 고급스럽고 세련된 그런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죠. 어, 놓치기 쉬운 그런 부분까지도 아주 디테일하게 신경을 많이 쓴 디자인입니다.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이 고급차 운행하시면서 고품격의 사운드 놓칠 수 없잖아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잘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 안쪽으로도 보시면, 자, 안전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요거는 전동 트렁크 버튼이고요. 전자식 파킹 시스템까지 아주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내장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우리 고객님들 너무너무 고급스럽죠. 아주 진한 색, 초콜릿색, 이 브라운으로 너무 세팅 잘 되어져 있고요. 뭐 주름 하나 없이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어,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은 물론이고 허벅지 받침을 연장해주는 쿠션 익스텐션, 또 허리를 또 조여주는 seat back bolster. 어, 이 시트 옵션만 해도 하나도 빠짐없이 꽉 차 있어요. 어, 옵션이 아주 풍부하게 좋습니다. 자, 뒤쪽 도어에서 나오는 문콕 자국, 돌진 자국, 뒤에 휀다까지, 어, 공지사항 단 하나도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 완전 A급. 어, 이쪽 휠은 새 겁니다. 자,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리어 썬팅. 자, 트렁크 윗부분. 어, 제가 구석구석 지금 꼼꼼하게 보고 있거든요. 자, 고지드릴 게 없어요. 자, 리어 램프. 중고차 구입하실 때 리어 램프 잘 보셔야 됩니다. 어, 크랙이나 이런 거 가 있으면 좀 습기가 차고 그 습기가 한번 차면 잘 안 빠져요. 이 차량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까지 거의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어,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고요. 어, 대한민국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굉장히 크고 넓은 트렁크 공간. 그래서 트렁크 사용을 거의 안 하신 것 같죠. 어, 사용감 일도 보이지 않습니다. 어, 여기도 열어보시면 요즘 차량들이 다 그렇듯이 이렇게 언더 트레이가 아주 또 깊고 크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안 쓰는 짐들 굴러다니지 않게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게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어요. 어, 너무 좋습니다. 자, 외관에서 나오는 공지사항 단 하나도 없고요. 자, 뒷타이어. 타이어 상태 좀 아쉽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어, 휠 완전 A급. 자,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우측 썬팅 거의 새 겁니다. 어, 너무 좋습니다. 자, 외관. 어, 이 외관 같은 경우는 이 사선에서 이렇게 보면 문콕 자국이나 돌진 자국이 되게 작은 것도 잘 보이거든요. 고객님들도 지금 그 시선에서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고지해드릴 게 단 하나도 없어요. 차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앞 타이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자, 휠 컨디션. 어, 휠은 그 운전석만 빼고 네 짝, 세 짝 다 새 거예요. 어, 좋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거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게 완전 무사고 차량이잖아요. 처음에 출고 당시 그 외관을 다 그대로 갖고 있는 거거든요. 뭐 타이어 다른 거 빼고는 거의 신차급입니다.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 자, 타이어 상태가 네 짝이 지금 조금 안 좋으니까 요번 연도 잘 타시다가 겨울 오기 전에 눈 오면 좀 미그, 저, 위험할 수 있으니까 눈 오기 전에 한번 교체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got a switch in my head, I go from living to dead. You got me seeing all red, now I'm becoming a threat. I fucking heard what you said, I'll make you have some regrets. And no, I never forget, so now you have a few debts. That shit, it needs to be paid with blood or some sort of pain. You caused a permanent stain, which has determined your fate. I've never seen so clear, I feel the end and it's near. The day of reckoning's here, the sound of deafening fear. Uh.
더 케이 나인 플래티넘 쓰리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어우, 너무 부드럽고 너무 조용하고 너무 강한 힘까지 다 가지고 있는 굉장히 좋은 사운드가 납니다. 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뭐 고급차답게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뭐 성능, 뭐 반자율주행에 대한 정보, 다양한 정보를 한눈으로 보면서 운전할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으로 내장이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도 보시면, 어, 요즘 고급차의 상징이죠.
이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이 컴퓨터 모니터하고 이 똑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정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운전하시기 되게 편리하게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그래픽이 굉장히 좀 화려하게 변경되는, 어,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 이 드라이브 모드를 또 스포츠 모드로 해놓으면 seat back bolster가 자동으로 움직이면서 이렇게 허리를 조여줍니다. 굉장히 다양하게 좋은 기능들이 많아요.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어, 이렇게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로 확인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후측방 카메라가 돼 있기 때문에 어, 안전에 또 관련된 모든 옵션들이 다 대거 탑재되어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 있어요. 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어, 일단 디자인하고 칼라하고 너무 고급스럽죠. 전부 다 브라운과 이 메탈의 콤비 조화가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사용감 하나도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이렇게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이제 반자율 주행이죠. smart cruise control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차간거리, 어, 앞에 있는 차와 이 거리를 설정을 해놓고 운전을 하시면 앞차 거리에 맞춰서 내가 브레이크와 악셀을 밟지 않아도, 어, 저절로 따라가주는, 장거리 운행하실 때 굉장히 피로감도 없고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에요. 어, 좋은 기능이 많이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십이 점 삼 인치, 어, 대형 와이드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뭐 내비게이션은 기본이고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본능이 많죠. 어, 제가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칼라가 너무 예쁘고 좋습니다. 이 메인 화면에서도, 어, 이렇게 내비게이션하고 또 연동이 되는, 어, 도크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기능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거 하나하나가 이 네 페이지인데 하나하나가 다 굉장히 중요한 옵션들이에요. 어, 제가 이제 간략하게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폰 프로젝션, 어, 휴대폰에 있는 티맵이 활용하시기 제일 편하잖아요. 휴대폰에 있는 티맵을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이런 기능 말고도 뭐 발렛 모드, 중요한 옵션이죠. 어, 이 잘 활용을 하시면 편리하고 즐거운 요소가 많습니다. 자, 설정 들어가 보시면, 어, 이 차량에 대한 모든 기능들을 설정할 수 있게끔 여기서 만드시면 되고요. 차량 하나만 들어가셔도 또 이렇게나 많은 메뉴가 나와요. 운전자 보조, 이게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과 안전에 관련된 모든, 어, 이런 메뉴들은 이쪽에서 이 기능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어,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고요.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클러스터, 클러스터의 뭐 테마라던가 뭐 여러 가지들, 라이트, 어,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 이쪽에서 본인 스타일에 맞게끔 컨트롤 하시면 돼요. 좋습니다. 자, around view 시스템 돼 있잖아요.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화면이 커서 직관성이 엄청 좋고요. 보시다시피 완전 고화질입니다. 어, 이렇게 top view를 전체적으로 볼 수 있지만 이렇게 아이콘을 하나하나 클릭해 가면서 내 차 주위에 무슨 위험 요소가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하면서 주차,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좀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죠. 자, 센터 fascia도 보시면, 어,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일단 사용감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그냥 신차예요, 신차.
뭐 하나 말씀드릴 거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마감재 사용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해놨죠. 어, 맨 위에 버튼은 뭐 미디어하고 어, 뒤에 사람 지나간다고 이렇게 경고음을 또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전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는 그런 기능이 많이 있어요. 자, 위에 있는 버튼들은 내비게이션하고 미디어 버튼, 핸들 리모컨으로 다 되는 부분이라 이건 안 만지실 거고요. 밑에도 보시면 어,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굉장히 정리정돈이 잘 돼 있죠. 이 위에 있는 버튼들은 전부 다 터치 방식이고요. 뭐 당연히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 어, 좋습니다. 요 밑으로도 보시면 어, 높은 등급답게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수납 공간, 유에스비 단자, 어, 시가잭 부족하지 않게 잘 돼 있죠. 자, 기어는 당연히 전자식 기어 노브로 채택이 되어져 있고요. 어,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어, 이 모니터를 터치 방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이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디아이에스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이 옆에도 열어보시면 어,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스마트 키와 카드키 두 개가 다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운행 중에도 화면을 볼 수 있는 view 버튼, 후석 전동 커튼, 전방 감지 센서까지 옵션이 하나도 빠짐없이 꽉 차 있어요. 고급차답게 어, 양문형 콘솔 박스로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그냥 신차 컨디션이에요, 고객님들. 주름 하나가 없어요. 어, 지금 제가 보는 시선보다 고객님이 이제 보고 계신 시선이 훨씬 더 가깝거든요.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앞에서 지금 근접 촬영해 드리는 거예요. 이 정도로 새 겁니다. 자, 도어 트림, 대시보드 위까지 아주 작은 거 하나 공지해 드릴 거 없이 어, 전 차주님이 너무너무 깔끔하고 깨끗하게 사용 잘하셨고요. 자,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뭐 하이패스 룸밀러, 전 차주님이 장만 다 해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은 이 차 구입하시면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운행만 하시면 돼요. 관리 상태 최고입니다. 자, 이 차량 또 이 추가 옵션으로 썬루프 돼 있잖아요. 버벅임이 있는지 잡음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보시다시피 뭐 아주 작은 뭐 자급음이나 뭐 이런 거 없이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케이 나인 플래티넘 쓰리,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어, 칼라 고객님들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 이 진한색 브라운과 메탈의 콤비 조화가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세련된 모습 연출해주고 있고, 사용감 전혀 없는 것도 영상으로 봐주세요. 자, 높은 등급답게 sunshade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어, 시트도 보시면 그냥 시트 육안으로만 봐도 야, 이거 굉장히 좀 편하겠다, 어, 이런 느낌 딱 받지 않나요?
아주 고급 가죽으로 세팅이 잘 되어져 있고 주름 하나가 없습니다. 당연히 착좌감은, 어, 케이 나인이잖아요. 이 뒷좌석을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차량 같기도 해요. 헤드룸, legroom 공간도 어마어마하게 넓고 이 등받이 각도부터 해서 착좌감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어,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아주 고급 소파에 앉아있는 딱 그런 느낌이 나요. 자, 여기 센터에도 보시면 이렇게 에어 벤트와 함께 또 이 열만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또 공조 시스템, 어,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중간에도 보시면, 어, 고급차의 상징이죠. 다기능 armrest가 아주 멋스럽게 장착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칼라 콤비 조합 굉장히 멋있죠. 어, 요 위쪽으로는 어, 이렇게 에어컨에 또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는 또 시트를 또 이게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죠. 당연히 이 열 시트도 이렇게 열선 시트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후석 전동 커튼, 요거는 walk-in device, 어, 그 버튼이에요. 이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가 이 앞쪽에서도 있지만 이 뒤쪽에서도 이게 뭐 회장님들이 많이 타는 차잖아요. 이 뒷좌석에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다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도 어, 이렇게 커다란 수납 공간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시가잭 뭐 부족하지 않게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자, 여기 안쪽으로도 보시면, 어, walk-in device가 이 뒤에서도 조절이 가능하지만 운전자 쪽에서도 챙겨줄 수 있는, 어, 기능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엄청 많죠. 어, 풍족합니다. 어, 이 차량 또 이제 크레 프리미엄 사운드 돼 있잖아요. 어, 또 음질이 어떤지 이 영상으로 뭐 백 퍼센트 다 담기진 않겠지만 제가 현장에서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먹정신 다시 또 시작하면 나 이불이라 다 바라는 대로.
어우, 저작권 때문에 요 정도만 듣는 걸로 하고요. 이 영상으로 지금 안 잡히는데, 야, 현장에서 들으면 어, 꼭 이 오디오 튜닝해 놓은 것 같아요. 어, 너무 음색도 좋고 음질도 좋고 아주 빵빵한 <laughs> 그런 느낌이 딱 납니다. 최고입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매할 수 있는 금액, 또 신차 금액에 또 반값도 안 되는 금액이에요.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케이 나인 플래티넘 쓰리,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어, 완전 무사고에 짧은 키로수에 이렇게 풍부한 옵션에 완벽한 관리 상태까지 너무 좋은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육천팔백구십만 원에 굉장히 고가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키로수가 짧고 이렇게 관리가 잘 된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삼천오십만 원, 삼천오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삼천만 원 정도에서 아주 옵션이 풍부하고 잘 만들어진 이런 대형 세단 하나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어, 요즘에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사이트들 되게 많잖아요. 다른 차량들은 제가 직접 본 게 아니라 잘 모르겠고, 이 차량은 저하고 저희 왓차 회사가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많이 많이 비교를 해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왓차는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판매 후에 문제 여지가 있을 만한 그런 차량들보다는 고객님들 구매 후에 백 퍼센트 만족해야 할 만한 아주 좋은 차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